거실을 지나서 안방 쪽 영상을 보겠습니다. 원시티는 안방이 꿈의 그림보다 좀 커 보이고요. 특이한 점은 한쪽 벽으로, 물론 저쪽에 남향 쪽으로 큰 창이 있고 베란다가 있지만은 이렇게 반대쪽에도 창을 내 가지고 환기가 잘 되게 해놨는데요. 이 부분 오피스텔이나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구조예요. 자, 베란다 쪽으로 가봅니다. 안방에는 베란다를 확장할 때 살려두고요. 여기에는 주로 세탁기를 놓는 자리로 사용하고요. 안방에서 본 한강 쪽 조망입니다. 28층이다 보니까 멀리까지 조망이 잘 나오죠. 그리고 안방에 여기는 지금 구조를 달리 했네요. 드레스룸 대신에 공간을 두어 가지고 훨씬 더 활용도가 높겠는데 이 공간은 아마 옵션을 한 것 같습니다. 안방에 딸린 욕실과 화장실, 파우더 화장대, 여기는 실외기 공간이죠. 대피 공간도 되고요. 예, 여기 드레스룸을 이렇게 확장한 거는 오늘 처음 봅니다. 개인적으로는 좀 더 넓게 보여줬는데요. 네, 다시 거실 쪽으로.